위기대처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 야곱이 에서를 만날 준비를 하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마하나임은 두 진영 혹은 두 군대를 뜻하는 말이며 하나님의 군대와 야곱의 군대가 서로 만난 장소였다는 뜻에서 야곱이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한 듯하다. 이것은 훗날 갓 지파의 기업 중에서 네임이 갈 성읍으로 지정되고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아 두 해 동안 머물던 곳이며 사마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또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도망했던 곳이기도 하다. 사마 십칠 장 이십사 절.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강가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며 남은 한 떼는 폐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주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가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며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십 년이란 긴 세월이 흘렀음에도 에서는 여전히 동생 야곱을 죽이려 했다. 그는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빼앗겼을 뿐 아니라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아버지 이삭을 빌어 줄 축복까지 그에게 빼앗겼기 때문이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하며 합당하지 아니하나이까. 그가 나를 속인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야곱은 홀로 남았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뜻을 구하다가 허벅지 간질이 어긋나게 되었다. 기도는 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어야 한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뜻을 구하기보다 아버지의 뜻을 구했다. 야곱의 약점을 버리라. 가나안 땅을 향해 길을 떠난 야곱은 자기보다 앞서 사자를 형 에서에게 보내어 소식을 전하여 에서로부터 은혜를 받으려 하지만 두려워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만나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길을 돌이켜 라반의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야곱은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모든 소유를 두 떼로 나누고 그 밤에 얍복강에 이르러 모든 소유와 두 아내와 열한 아들을 건너게 한 후 자기만 홀로 남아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씨름을 걸어오셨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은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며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이 자신의 뜻대로 하려는 것을 우리도 버려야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씨름에서 인간의 힘을 다해 끝까지 이기려 했습니다. 자기의 뜻을 좀처럼 굽힐 줄 모르는 야곱의 성격을 알 수 있는데 야곱의 세 번째 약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그를 완전히 꺾으셨고 그때서야 야곱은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자기를 축복하여 달라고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어떤 복을 주셨는가? 야곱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형 에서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야곱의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이처럼 하나님은 야곱이 자신의 뜻대로 하려는 고집을 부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때 비로소 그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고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이룰 수 있는 지름길은 우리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여호와는 언약의 하나님이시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모세 중보기도 금송아지 사건. 민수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모세 중보기도 가나안 정탐 사건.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삼십이 장 삼십 절 하나님 보고 살 자가 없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로 와서 보릴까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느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도 없는 이시니. 출애굽기 이십 장 십구 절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나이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이다. 신명기 사 장 삼십삼 절 어떤 국민의 불 가운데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신명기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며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사사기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일어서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삼십삼 장을 통하여서 야곱과 에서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셔서 야곱을 또한 만나게 하여 주셨습니다. 야곱의 옛사람의 성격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셔서 이스라엘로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성품도 야곱같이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하려는 모든 고집을 내려놓고 야곱의 성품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품으로 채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레이션 차이스더 목사였습니다.